세계 각국이 물밑에서 치열하게 정보전을 펼치는 시대. 위장가족이 된 세 사람은 서로의 정체를 숨긴 채 한 지붕 밑에서 살게 된다. 아버지 로이드 포저, 정체 스파이. 어머니 요르 포저, 정체는 암살자. 딸 아냐 포저, 정체는 조는.
애 딸린 호랍이든 뭐든 연기해주겠어. 모든 것은 더 나은 세상을 위해.
스파이, 암살자, 두근두근! 원래부터 아버지의 아이였던 마녀예요.
쓸데없는 소리 하지마.
어머니, 손잡을래?
자, 잘 부탁할게요. 힘껏 깨어났다가 뒷골이 두 개 부러져 버린 적도 있었지.
스파이 경력 십여 년. 수많은 임무를 헤쳐온 나 황호는 좌절 위기에 처했다.
걱정 마, 아버지.
뭘 말이야?
실은 저 호신술이 특기거든요.
공부 해라!
오늘은 안 데려갈 거야. 자, 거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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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린애랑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. 납치당했나?
진짜 나쁜 사람이야.
용서 못해요! 뭐, 저였다면 죽였겠지만요.
아이들이 울지 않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난 스파이가 된 거야.
세 분이서 아주 멋진 가족이네.
아버지는 엄청난 거짓말쟁이. 하지만 멋진 거짓말쟁이. 아버지, 어머니 연애해.
아니야!
아니에요!